민선 8기 두 번째 시군 방문을 한창 진행 중인 김태흠 충남도지사가 태안군을 찾았는데요. 이 자리에서 김 지사는 태안을 해양 치유산업의 메카로 조성하겠다는 복안을 내놨습니다. 박승철 기자가 보도합니다.
김태흠 충남도지사가 태안군을 찾아 이곳을 해양치유의 메카로 발전시키겠다는 뜻을 천명했습니다. 김 지사의 이러한 뜻으로 인해 오는 2026년 4월 25일부터 한 달간 국제원예 치유박람회를 개최할 예정인 태안군의 새로운 도약이 예고되고 있습니다. 김 지사는 태안 지역 발전을 위해 박람회의 안정적 개최와 안면도 관광지 개발, 가로림만 국제해양정원 조성, 해양치유센터 건립 등을 차질 없이 추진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. 군민과의 대화 이후 가로림만 해양교량 건설 대상지를 찾은 김 지사는 이 교량이 건설될 경우 수도권 주민들이 곧바로 태안반도로 진입할 수 있어 관광 활성화에 대한 효과가 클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. 또한 현재 타당성 조사가 진행되고 있는 가로림만 해양정원 접근성 개선에도 도움이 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. 천안TV 박승철입니다.